이 자식이, 어? 이 자식이.
과연 우리의 팀은?
아, 씨발.
아, 요온 들어와.
어,
야, 이 개새끼야.
미안해. 미안해.
야, 그래도 어제 캐릭 만져보긴 했어.
야, 나 왜 삥 났지 방금? 야, 근데 렉 좆된다 이거.
어우, 렉 씨발.
초반 렉이 존나 아파 그냥.
그러니까 렉 존나 심한데?
야, 나 어디로 날라가?
동건아, 왜 그렇게 늦게 썼어?
이거 계속 쳐맞는 거 맞냐?
아, 씨발 이거 1000명 남았어.
요온 언제까지 쳐맞을 거야 너?
미안해. 아, 씨.
나이스.
야, 이온 홍어 새끼야 몇 마리
<laughs>
평소에 단검을 던져.
쳐먹는 거야? 야, 이온 홍어 새끼야.
넘어온다. <laughs>
<laughs> 이온 씨발 이 홍어 새끼야.
아, 이거 취소가 안 돼. 와, 으따 아프다.
아.
어, thank you.
<laughs>
아오, 요온 씨발 홍어년.
야, 니 이름 맛있다, 야.
뭔 소리야? 상대 미드 이치곤데?
혹시 홍무라의 레벨을 보고 이상하다 생각했니? 그렇다면 정상이란다.
뭐지 이건?
에이?
안 닿네.
야, 홍어 새끼야, 일로와.
어라? 어라?
뭘 깡패년들이야 대성아.
저건 뭐지?
영아, 꼬우면 들어와, 이 새끼야. 집까지 배달해줄게. 어?
진짜 들어왔는데?
진짜 스타피가 안 맞아.
어?
어어, 존나 아프다. 졸라 아프다 씨발.
예.
하지마! 하지마! 아!
<clears throat> 요니 그랩을 안 써줬어.
필요 없네 이제.
양아치야 이거.
소리야. 그 뒤에 있는 놈을 내가 그랩을 했잖아.
잘했어 그러니까 이 새끼야.
어, 어? 야, 미친, 뭐, 나 뭐 맞았냐?
얘들아, 또 고열
절대 거리 안 두네 이 새끼들.
했냐고.
빤다.
그래, 큰일 났는데?
바로 죽이는 건데.
내가 랜덤 했으면 안 됐네?
어? 뭐야 렉 씨발.
오, 살았다.
아, 노동건 또 랜덤이야?
어우, 내 그랩.
동건 또 욕 먹을 준비 됐나 보네.
근데 나 때문에 지는 거 아닐까?
아니, 항상 말하지만 랜덤은 죄라니까.
아니, 나 때문에 지는 거 아니라니까.
그래, 오케이, 오케이, 나이스. 아, 역시 롯데님 제 의도를 아시는군요.
재경이가 있어야 되네.
아, 안 찍혀 씨발.
야, 어디가.
용은 어디 갔어?
아, 처맞고 있는데?
니가 몸머리가 되나?
그거 돼.
되네?
네, 그거. 그래서, 그, 위아래 거 있잖아. 그, 아래 거 그냥 1, 2로 밀고 먹어.
아, 확인, 확인. 음.
어떻게 하는지 알겠다.
아우, 졸라 아파.
캐릭터 쉬워. 근데 재밌지.
어?
야메로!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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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야, 여기 왜 이렇게 많아?
아니, 너가 걔를 보는 게 아니라 날 봤어야지.
아, 동건아, 내가 궁
하고 가.
필요 없네?
걸어놓은 거에다 궁 좀 덮어주지.
너무 멀었어. 그래가지고 그냥 바로 앞에다 했는데.
어우, 씨발.
야,
Q가 없었네.
어디가 가라아키다지?
오, 어디가 가라키.
와, 이게 안 죽어?
오, 오, 오?
아, 너무 아깝다, 이거.
야, 저게 왜 저렇게 되냐?
이 새끼. <laughs>
뭐지? 어? 야, 진짜 왜 저렇게 돼?
와, 와.
진짜 뭐.
이야, 이게 다 산다고?
그러니까 다 살았는데? 나 빼고? 씨발 새끼들아.
아, 그냥 서렌 쳐라.
좀 빨리 오지. <laughs>
아, 그냥 가봐, 씨발.
어, 도움아. 반칙하지 마라. 왜 거기서 나오냐. 씨발, 새끼.
예!
니가 살려야
뭐야?
희정이 없다. 넌 17렙이기 때문이지.
니가 살려야
인정이 없다.
넌 17렙이기 때문이지.
<laughs> 이 자식, 17렙인 주제요. 시정으로 날먹하려 들어? 어, 누구세요? 아, 누구세요, 진짜로?
엄청난 사실.
너 누구야?
특성 EX.
좋아, 보코노빵 EF!
너 누구야? 어, 죽었나?
뭐야, 두 명이구나, 여기.
건우야, 건우야, 잠깐만, 건우야, 미안. 건우야, 미안.
<laughs>
<laughs>
이 새끼 진짜 칼
날
이설에서의
들었어.
노려라.
분노. 바로 해소해버리기.
날 열심히 노려보든가. 안 되겠다. 깜빡아야겠다. 얘는 무섭다. <laughs>
에이, 씨발려나.
따다다다다.
어? 뭐야, 살았네? 어?
어?
뭐지?
야, 스니카에 죽어라, 넌.
<laughs> 재밌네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캐릭터 존나 약하네, 씨발. 저게 안 죽어?
이 새끼가 딜 세면은 뭐 허브를 부수겠다는 거냐?
아, 근데 풀딜을 막았으면 죽어야지.
맞긴 해.
근데, 이 새끼 개수, 알 개수 좀 높긴 해.
어.
힘 곱하기 2.3이야, 씨발.
근데 최대는 있잖아. 아, 나 딜 좀 없는데 근데 최대는 있잖아, 최대.
대전이 사기다.
와, 레벨이 12네?
그만큼 오래 패고 있잖아.
또 맞긴 해.
존나, 존나, 뭐 하루 종일 빼고 있는데. 어?
어, 맛있다.
이 씨발놈아! 야, 이 씨발 새끼야!
뭐야? 제이야,
넌 통섭 안 하나?
어?
친구 상대로 골렘 빼먹는 게 제일 재밌다고.
인정. <laughs> 이득.
이거 저거?
니가 잘해야 <laughs>
이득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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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빼.
근데 어디 와드 있나? 뭐지?
에휴.
예?
한숨 소리가 들리네.
<laughs> 아, 왜 이렇게 웃냐, 게임이?
너무 안 돼.
애도가들을.
뭐야, 안 맞은 거였어?
안 맞았어.
아, 미안. 이거 누구냐? 이거 누구야?
누구일걸?
웬일로 일반 이런 줄 알았지.
와, 이 새끼 뭐야?
아니, 용기 못 봤어? 파스 온다고 했잖아, 용기.
이 게임 포기하는 게 답이다.
아, 다리 저기 강가 있던 게 사치였구나.
어, 맞는 것 같긴 해.
이 새끼 이러고 있으면 어떡할 건데. 미안하다.
빡세게 들어오네.
새끼야.
스턴이 어떻게 스턴 풀렸냐, 저거?
으아!
야, 진짜 모르겠다. 저 스턴 왜 풀렸냐?
새끼, 내가 병신 취급을 하니까 참지 않는구나.
뭐가 쿨소리라는 거냐?
아, 근데 저거 빨공 이상하다니까,
그러니까 네가 처음 마지막으로 쓴 스킬이 초기화 돼.
아, 그래?
3stack, 그러니까 3stack 다 채우잖아. 그 네가 그 Q2
오, 이거 데미지 뭐야, 이거?
방금은 그 2초를 마지막에 썼으니까 2가 초기화된 거고.
아니, 방금 Q 썼는데 미니언이 안 죽었는데?
뭐야?
그 버그
해도 되나?
버그 패치인가 그거?
그거 F 봐봐. 아니야, 버그 아니야. 어, 스킬 비례가 바뀌잖아.
아,
아.
졸라 세네.
근데 6, 근데 풀강인데?
풀강이어도 안 죽더라고, 미니언.
풀강인데 200 데미지도 안 들어갔는데, 방금?
그러니까 이상해, 그거.
그 버그캐 아니야, 이거?
뭐 말하는 거야?
그 초기화된 스킬 데미지.
아, 그거 민 곱하기 3임.
얼터 Q.
그러니까 민 곱하기 0.3딜. 그러니까 초기화된 게 민 곱하기 0.3딜밖에 안 들어가.
이거는 라인 안 좋아, 이 새끼.
그 울티 니 그 Q 방어랑 관계 없는 거라 그런 걸 수도 있어.
어이, 씨발, 누구세요? 대상아! 이거 놔, 대상아!
개별론데?
Q 비례가 아니라 혹시.
그거 비례 안 올라가. 그 R 찍어도.
아, 그래?
네, 비례 안 올라가요. 0.3이 끝이에요.
졸라 아프네, 근데.
그래서 딜이 약한 거예요.
쓰레기 없네.
아, 뭐야? R 스킬 레벨 인데 그래도?
있긴 한데, 그거 올라봐야 0.9예요.
그렇긴 하지.
3렙 찍어도 0.9야. 0.9면은 사실, 그냥 한 600 달면 많이 단 거잖아.
별 올리고.
그냥 그거네. 그냥 홀딩 스킬 한 번이네.
그러니까 울티 그냥 Q는 초기화 시키지 마. 어차피 Q 처음에 쓰면은 R 쓰고 쿨 다시 돌거든 어차피.
방금 초기화 시킨 거 아닌데? 아까 이 초기화 시켰는데?
그러니까 이 초기화 되긴 했는데 그게 설명이랑 다르게 그냥
아, 그게 설명이 좀 이상해.
어, 실 좀 못 먹겠네.
어
마지막으로 쓴 스킬이라 돼 있는데, 그러니까
초기화는 마지막으로 쓸 수 있게 되는데 데미지 비례는
QQ,
아, 뭐 맞나?
이상하긴 해.
그러면
뭐 어떻게 보고 들어온 거야?
와드겠지.
나 시야라 보인 건가? 이놈도?
그래? 나는 그거 뭐지? 2로 선타 잡고 E, W, Q에서 Q 막타 쓴 다음에 R 쓴 다음에 Q 한 번 더 썼을 때는 그거던데?
맞네 저거.
근데 Q로 막타하면 Q가 족같은 재료로 바뀌어서 약해지잖아.
왠지 아니 아니야. 못 뺐어.
왜?
어, 이거 에어본일 때만 되는구나.
어, 그렇지, Q는.
아, 씨알 더블 R 못 맞았다.
뭐 아까 그 타워 근처에서 콤보할 땐 잘해서 아는 줄 알았는데.
고메가 데메가 비싸가 됐다.
아, 괜히 들어갔다.
도로크다.
나올 친구야.
못됐다. 이 친구 살쪘다.
이거
<laughs>
뭐 어허. 이렇게 오키타도 최대로 때리면 키아나만큼 사람 죽일 수 있긴 해.
범죄자를 하나 봤어.
최대한으로 때리면.
와, 야무지게 들어갔는데 팀이 없다, 야.
야! 참고로가 R은 이 전투 끝나기 전에 마면 풀려가지고 무조건 절대 나한테 가.
어.
병신인데, 아리? 너무 병신인데?
어,
근데 좋은 점이 스신으로 밀어줘도 걔한테 달라붙어.
어, 그건 맞아.
어.
마지막 탄은 무조건 그 처음 건애한테 날라가.
그게 어떻게 좋은 점임? 저 그걸로 나 그걸로 울키 개새끼가 그걸로 몇 번 민지 씨발 족같은 그거.
좋은 점인지는 모르겠어. 나 그걸로 납치한 게 한두 번이 아닌데, 나?
우키도 마면이 존나 베고 난 다음에 그 마지막 배기하려고 준비 자살 때 있잖아. 그때 풀려 있어.
아니,
그냥 마면 풀리는 시점이 이렇게 병신 같아.
저게 그 저거 그거 아예 그거 마지막 뒤로 가서 그때까지는 마음에 못 써야 된다 그랬나?
그러니까
그 전에 끝난단 말이야.
너무해 그거.
아, 와드.
걔 우산 먼저임. 우산보다 우산 먼저 가야 돼.
어, 누구세요?
아이,
얼 때마다 다 좋은데
가지마.
개새끼야.
그 마면 알마면 때문에 피곤하더라.
아이, 개새끼야.
근데 일단 확실한 건 도타로는 못 잡음.
그만둬.
어, 맛있다.
왜 우리 집 앞에서 하는데 우리 편이 더 적지?
나 말고, 나 말고,
<laughs>
맛있다.
아, 뭐야. 아, 우리가 때리고 있는 거구나.
終わりにしてやる。はあ。
야이, 야이 씨발아. <laughs>
그냥 1만짜리가 다 뺏어가 어떡해.
너희들 이렇게 짜져 살면 우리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. 인정?
근데 왜 내가 딜량 1등이야?
아, 난 짜진 적 없는데, 제이야?
알이 봄이잖아?
뭐,
어쩔 수 없어.
꼴찌는 하루 종일 너희와 정면으로 맞서 싸웠다고.
와.
나도 얼터할 때 못해도 맨날 1등 하더라고.
우리 딜러 없는데?
너희들의 증오를 다 몸으로 받았다고.
아니, 이 다섯 중에서? 아니, 얘 약간 조사로 밀리잖아.
어,
나도 맨날 그래서 이상해.
미디어, 나 미더까 존나, 미더니까 존나 당했는데?
내가 때릴 때는 딜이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딜량표
조사로는 도구라서.
생각보다 뭐,
보면은 결국 1등 돼 있어.
이놈, 이놈.
생각보다 딜이 잘 난단 말이야.
이놈, 이놈. 이놈.
그러니까 뻥들이 좀 있어.
어.
뻥들이 있어.
딜량표는 존나 높아 그냥.
딜량 푸드 억까하는 거야? 억빠하는 거야, 뭐야?
뻥들이 좀 있어가지고.
알데미지 보면 세상 약한데 씨발.
존나 약한데, 아무리 봐도.
막상 끝나고 나면 또 딜이 다 괜찮게 나와 있단 말이지.
어,
俺に目に立つな。
오, 큰일 날
今までなんと
예?
乗り越えてきたんだからな。
다 왔구나.
예?
어우.
오. 어떻게 보냐?
때려줘야 되냐, 저거?
잡았다?
야, 하나 더 들어왔다!
근데 이거 게임 금방 끝난 줄 알았는데 이거 은근 길게 가네.
그러게.
왜 안 끝나냐?
너네가 잘해서?
아, 근데, 코너 타이밍이 너무 아쉬운데?
맞아.
뭐야, 이거. 맞나?
네. 초사가 와가지고 씨발 알만 박았어도 3명을 잡았겠다.
세상이 약한데?
그래도 오키타 립 먹을 때 좋아. 3립이랑 4립 같이 먹을 수 있어서.
아, 처음에.
하스케는 2립, 3립, 1립 다 먹는 거야.
아오.
이거 뭐야?
어이, 씨발, 여기 아무도 없네.
와.
야, 누구세요? 너네 왜 여기 있냐?
어, 이거 밀어줘서 개꿀인데, 오히려?
뭐라? 뭐야, 밥 먹었는데?
이득이지.
아니, 씨발, 진짜.
건우야, 내가 널 보고 있었다.
아니, 계속 맞을라 하면은 옆으로 가.
아, 씨발.
이 킹판 뭐야?
네. 아니, 아, 아니다. 못하는 건데. 너 살지 않냐?
데메와 오레오 보카로스타.
어, 군 끝났나 보네?
뭐, 죽었네?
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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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너 아이 씨발. 뭐야?
어? 어, 야, 잠깐만. 저거 못 잡았어.
어, 뭐야.
어,
뭐라? 진짜 안 죽었네?
뭘 먹어야? 너 살았는데 얘들아?
살았는데? 아니, 뭘 이거나 먹어라야, 이놈아.
내 3.
아니, 이놈 안 보고 꺼드럭대네?
너나 먹어라 이 새끼야.
보고 꺼드럭대, 이 자식아. <laughs>
응? 이 새끼가 미쳤나? 안 되겠다. 나 건우만 노릴게. 이 싸가지 없는 년.
아, 아, 지금 류기 안경 써서 그 안경 때문에 앞이 안 보였나 봐.
<laughs>
아우, 진짜. 어, 고맙다.
이 골렘 하나 먹으면은 그거 아닌가?
어, 아마도. 근데 각성인지 몰라. 나 이거 표시 좀 더 좀 주세요.
야, 이 개새끼야.
페이데이 다 합쳐서 30?
야, 이 개새끼야.
페이데이 다 합쳐서 30이야?
아직.
뭐야? 야, 씨발 뭐야?
이거 먹으면.
아, 이거 왜 이렇게 신나냐? 너무 느린데, 얘가?
그리고
어, 뭐야.
5와 0, 5와
울티야,
날아가네.
방향이
그, 2하고,
진짜, 고정 풀리는 게 너무 느린데.
아니, 2하고, 바로 그냥 뒤로 2초에도 따라가.
와,
딱히 안 걸어도.
너무 성급하게 했네. 이거 그냥 스마트키 써야겠는데?
좋은데 교환.
그리고 울티야,
실수를 너무 많이 한다.
될 것 같은데?
그,
느낌이?
얼터 2, 그 뭐지? 나나야 2Q 같은 거랑 같이 때리면은 정트 풀려.
어이, 씨발.
나마제 난가마.
1차 스킬들이랑 같이 때리면 정트 바로 풀려.
와, 진짜 아팠다.
개꿀이야. 2 그냥 반대 쓰지 그냥.
아, 오반데.
나 반격 쓰고 싶어. 멋있게 해줘.
니가 반격이야 1호에.
근데 뭐야.
거기 와드야, 게이야.
지웠잖아, 그래서.
누구세요? 아, 누구세요?
와드 지우러 왔는데?
아, 그렇구나. 너네 뭐냐고.
저 지나가던 강도입니다.
이매진맨들 좀 짠뜩이네.
야, 이미 존나 많아.
그러니까.
어, 봤냐?
진짜 이매진맨들이다, 이매진맨들.
야, 아큐 존나 약한 거 봐라, 캐릭터.
왜 저렇게 됐지? 여기는, 어? 올라간대? 올라간다.
저게 걸리나? 저게 걸리면은 위험하고.
안 걸린 것 같은데.
뭔데?
안 걸렸네. 피객을 죽여.
스킬이 없어, 씨발.
피객을 죽여. 저 어디까지 올라가?
<laughs>
왜 저거 마면이야, 씨발.
뭐 별로 한 것도 없는데 질량이 좀 나오네.
잘 나온다니까?
전부 다 방학이잖아.
딜량도 레전드라니까요, 목표에서.
잘 나와.
현우야, 이거 뭐냐?
생각보다 잘 나와.
현우야.
뭐냐?
씨발 딜 넣는 거랑 두 배 들어간 나오는 것 같아. 이상해.
그니까 좀 이상하다. 도망가!
빨리 끝내자.
끝낼까?
가서 아이템을 사와.
어, 지금.
오, thank you. 아, 씨발, 끝났다.
끌려.
아, 이치한테.
뭐 다 해.
아, 걸어놔.
이야, 진짜.
오, 반대로 왔네?
도대체 여기가 도대체 어디지? 여기가 어디지?
나야.
어, 야, 이거 모르겠다. 야, 지금 누가 누군지 모르겠는데?
나야.
예.
<laughs>
야, 이 씨발아.
어이, 극사 어디 갔어?
음.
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밀어버리지, 밀어버렸네, 진짜로.
야, 동건아, 너 꼬이씨가 죽인 거다?
어?
꼬이씨가 극사 삥났다?
아, 그래?
뭐 했어?
빰, 빠라밤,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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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오아리다.
너 뭐하냐?
어이, 깜짝이야.
루, 루가, 또 찐루지? 로즈.
어? 어, 진짜로인데? <laughs> 룬님 돼지 갔어.
어, 뭐야, 이거. 왜 방금 돌아가.
뭔데, 이 씨발년이. 너 우리 동건이 왜 건드려?
따다다다.
야, 이 새끼 안 되겠다. 너 동건이 왜 건드려, 씨발. 야, 미쳤냐?
야.
정작 네가 아끼는 동건이 위에서 처맞고 있는데.
<laughs>
<laughs>
동건아, 너 처먹고 다녀.
어, 어.
이거 처먹고 다녀.
아, 나 너 없으니까 맞고 다녀야 돼.
뭐지, 방금?
뭐가 지나갔는데?
총사치지 말지.
저게 닿네? 사거리가?
Very, very.
어, 대성아, 하지 마라.
아우.
<laughs> 대성아, 하지 마라. 뭐하냐, 대성아.
아니, 벽 사이라 승부 안 써진 거 개오반데.
난 죄가 없다.
<laughs> 일로 와, 이거.
어라?
어, 와도 족같네, 저거. <laughs>
이거 뭐 건드냐?
여기가 어디야?
아, 건우 죽일 수 있었는데.
누구 손이 더 빠르냐의 싸움이다.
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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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
건우가 뒤질 끄지 말고 웃었는데?
끝났어?
불사랑.
어, 끝났어.
변태.
와, 죽일 수 있었는데.
그러니까 이길 수 있었는데.
방 누가 파냐?
내가 조타로를 했으면 안 됐다. 나 그때 다 조타로냐.
방?
제이야, 도탈 한 번 더 해줘. 나 호무라 할래.
꺼져. 너 뭐야. 절대 안 해.
우리 방 1029로 파면 되는 거 아니야?
으아.
하지.
1029로 파면 돼.
으아.
근데 나 방 못 파, 여기. 나는 상관없는데 너네가 렉이 걸릴걸?
서로를 헐들기 씨발요?
똥 닦고 다녔는데.
나는 슬프다.
이 씨발 타이밍 계속 넣어줬는데 그냥.
으악. 이거 놔라 대성아. 미안하다 대성아.
근데 호무라가 너희 팀이었으면 이겼겠다.
이거 놔라. 한 번만 살려줘 대성아.
너희 팀에 초사가 아니라 호무라가 왔으면 이겼을 듯?
그래서 방 누가 파는 거야? 내가 파?
아, 방 안 파면
울피야, 너가 파는 게 나을 듯?
울키가 파? 어, 내가 뭐 울키가 파든 제이가 파든 파.
한다?
나 파고 나는 어.
다다다다다다.
알았어.
대성아.
한다, 얘들아?
동건이 버릇대로 2070하면 개추.
아,
너가 날 믿었다 대성아.
109 한다?
어, 밀어놓고. 어우, 손가락 다 깨지는 줄 알았다. 아, 근데 옥천 이 사람은 뭐,
와, 말에 저걸 딱.
아이고 아이고 씨발 못 온다며 이 새끼야.
어,
뭔데 저거.
제발, 제발, 제발.
잡았으니 됐지 뭐.
꽁트 사라졌다.
어? 또 통수 사라졌어.
난 사람 컷.
아니 누구세요? 왜 벽을 넘으세요?
알기.
아, 씨발.
아,
어, 튀어! 아, 누구세요? 왜 자꾸 절 따라오세요?
어, 온도 두 마리 뭔데 이거?
어, 진짜 털털 못 쓰네, 이러면.
어, 쓰지 마.
네.
쓰지 마.
털털.
우루키오라가
되면 안 돼.
마다라가 되어버리는 거. 근데 저거 지금 저거 무연님 안 온 거지?
뭐가?
무연님 안 온 거 아니야?
어, 아, 맞아.
요즘 커스텀 그런 거 귀찮아진 조금 시기가 왔어.
야, 이거 코이시 보이지 뭐냐?
어우, 쉣.
원래 있던 애니?
미친놈들아!
보이기 뜨죠?
원래 없던 애 아니야?
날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? <laughs> 이거 놔.
아,
이 변태.
이벤트 3 나왔다.
아, 대성아, 이거 놔라. 너무 아프다, 대성아.
내가 보기엔 사이즈 암컷 맞는 듯? 어, 내가 보기엔 사이즈 암컷 맞는 듯? 어, 어.
변태. 스킬이 없다.
그냥
해.
어, 저
네. 아, 들어오자마자.
<laughs>
러크니와 히멘소.
20대씩 있다.
오호이?
아,
점점 점점 숨가빠져.
어, 호호이? 네. 호호이?
정신 나갈 것 같아.
호호이.
어.
이렇게만 저 캐릭 누군지 아시나요?
네. 뭐야?
니코에 올린 거요.
뭐요?
뻥친 캐릭 아닌가?
저거 심홍수 형이잖아요.
아,
이 변태.
저거? 루시아잖아.
저게, 예, 저게 루시아인데?
저게
저긴 루시아 퀄리티 왜 이렇게 좋냐?
예, 저게 루시아예요.
이름의 루시아야?
예, 저게 루시아예요.
오샤.
아, 저게 루시아인데 이제 교체는 심홍수 형.
아, 살짝 붕괴처럼 그거 있구나.
예.
야,
가자, 가자.
오늘,
그처럼 그 살짝 나눠진 그런 느낌이에요.
쟤, 나 눈치 있게 해줬다.
야, 뭐 나,
아, 눈치 있게 나도 딱 보고, 아, 이거다.
근데 나 뭐 나 어디야?
이거다 딱 생각했다잉?
왼쪽이야, 왼쪽이야.
아, 왜 안 맞아?
오른쪽이야, 근데 오른쪽.
싸가지 없는데.
됐어. 됐어. 상대 팀 봐봐.
재경이 더.